보십시오. 928번인데요. 문제 보면서 아예 풀어서 설명해 주겠습니다. 원점을 출발해서 수직선 위에서 왔다 갔다 움직이는 거였는데, T에서의 위치가 x는 t세제곱 마이너스 4t제곱 플러스 4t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얘기냐면, 한번 표를 한번 그려보자. T가 x의 위치야. T가 0일 때. 0일 때 뭐죠? 위치는?
0.
0에 있네. 지금 난 엿보이 딱 여기 있어요. T 1일 때, 1초 후에 뭐 있죠? 1 대입하십시오. 1 대입하면, 1에 있네. 1초니까 여기 1에 있다. 그지? 2 대입하면, 2초 후에는, 8, 16. 0에 있네. 여기로 갔다 다시 왔네. 근데 3초 후에는 3 대입하면 27 빼기 96. 아, 36이죠? 9, 4, 36 플러스 3 대입하니까 12. 그럼 몇 차? 3 대입하면 3에 있네?
음.
그지? 4 대입하면. 4 대입하면 64에서 16이다. 5 대입하면 125에서 125. 45에 있다. 그러니까 어때? 지금 봐봐. 얘를 볼게요. 지금 0에서 어떻게 1로 갔다가, 0에서 맨 처음에 여기 있다가 1로 갔어.
네.
그랬다 어떻게 된 거야?
다시 와서.
다시 왔어요. 다시 1로 쭉 왔다가 다시 어떻게 됐어? 다시 이렇게 간 거죠, 그죠? 쭉 가네, 그지?
네.
지금 이런 움직임을 얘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야, 그지? 맞아? 근데 여기서 알 수 있는 뭐냐면, 내가 이렇게 할게. 0초부터 5초 동안 평균 속력 뭐니라고 하면 뭐야? 평균 속력은 총 이동 거리분의, 아니, 총 걸린 시간분의 총 이동 거리가 되는 거지?
소, 거리.
맞아? 그래서 이걸 내가 이거 되는 거니까 어때? 총 5초 걸렸고 45잖아. 어우, 평균 속력은 9구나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야. 그지? 5초 동안 45 왔으니까.
어,
맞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런데, 근데 봐봐. 이거를 내가 t초일 때 위치가 뭐야? 내가 FT라 할게. 내가 좀 더 갔어. 좀 더 가서 t보다 약간 델타 t만큼 갔단 말이야. 그때 위치를 F에 t 플러스 델타 t라 할게. 맞아? 그러면 이때의 속력은 뭐가 되는 거야? 속력은 시간의 차이분의 거리의 차이 FT 플러스 델타 t 빼기 FT잖아. 그지? 이게 속력이 되는 거지, 그지? 근데 이걸 limit 델타 t를 뭐로 보내? 0으로 보내면 뭐가 돼? 순간 속도가 되겠지. 순간 속도가 되겠지, 그지? 평균 속도가 아니라 그걸 V라고 한다.
네.
이걸 따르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우리 많이 봤지? 이거 뭐라 한다? F prime T라고 하는 거지, 그지?
네.
그러니까, 이걸 미분하면 이게 ft잖아. ft가 누구였어? 예, t세제곱 빼기 4t제곱.
근데 왜 45예요?
예, 5초 동안.
다시 왔잖아요.
근데 이동 거리는 결국 내가 45 갔잖아, 그지?
음,
맞아?
네.
그럼 뭐야? 이걸 미분하면 뭐야? 미분해봐. f prime t는 뭐지? 3t제곱 마이너스 8t 플러스 4잖아. 맞아? 이게 바로 평균, 이게 순간 속도가 되는 거야. 순간 속도. 속도. 맞아? 0 대입하면 뭐야? 순간 속도가 4가 되는 거야. 1 대입하면 순간 속도는 뭐가 되는 거지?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되지. 근데 중요한 거야. 자, 순간 속도 마이너스 1이란 말이야.
네.
근데 속력은 뭘까? 속력은 절대값을, 속도의 절대값을 속력이라고 하는 거야. 맞아? 속력은 속도의 절대값이야. 봐봐. 알겠습니까? 됐어?
네.
이거 함수 그리면 그릴 수 있다. 언제 0이냐면 3, 봐봐. 3, 3, t, t, 마이너스 2, 마이너스에서 이거 그림을 그려보면, 맞아. f prime t는 그 3t 빼기 2 곱하기 t 빼기 2야. 맞아? 그러면 얘를 봐봐. 얘 그리면 어떻게 돼? 이걸 v라 한다. V. 속도. 순간 속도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언제? 3분의 2일 때가 2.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된단 말이죠. V, t야. 항상 제일 중요한 건 VT의 그림을 해석하는 거야. 이땐 뭐가 돼? 양수지. V가. 이땐 뭐가 돼? 속도가. 음수지. 이땐 뭐가 돼? 양수지.
네.
그럼 어떤 일이 뭐냐면 양수라는 것은 지금 원래 엿보이 땅은 어디서 했어? 여기서 했잖아. 그럼 내가 이만큼 간 거야. 이만큼 간 거야. 3분의 이렇게 3분의 2초 때까지 간 거야. 근데 3분의 2초부터 2초까지는 어떻게 됐어? 거꾸로 간 거야. 거꾸로. 알겠어요? 거꾸로 갔다가 다시 또 어떻게 됐어? 2초부터는 다시 이렇게 온 거지.
네.
알겠습니까? 3분의 2초부터 2초 때까지 거꾸로 간 거야.
네. 아, 저기 거꾸로 간 거예요.
이게 음수가 거꾸로 간 거야. 속도가 마이너스라는 것은. 근데 속도가 다시 또 어때? 이건 양수 이렇게 한 거지.
다시 갔어요.
맞아? 이렇게 갔다 이렇게 된 거야.
음.
알겠습니까? 오케이?
네.
속도를 어때? 절대값이 뭐다? 그게 속력이 되는 거고. 또 하나. 그럼 마찬가지야. 또 하나 봐. 속도를 또 미분할 수 있지. 맞아? 속도를 미분하잖아. 그럼 속도의 변화량이야.
네.
우린 그걸 뭐야? 가속도라고 해. 순간 가속도. A라고 하고 미분해봐. 미분하면 뭐죠? 이거 미분하면 6t 빼기 8이잖아. 그게 순간 가속도가 되는 거야. 순간 가속도. 알겠습니까?
그게 뭐죠?
순간 가속도는 그냥 속도의 차이, 속도의 변화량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건 중요한 건 아니야. 그냥 구하면 돼. 문제 보자. 알겠어요? 됐어?
네.
문제 보면은 이 문제 다시 928번이에요. 중요해. 얘는 오늘 다 풀고 얘는 다 풀고 갈 거야. X는 T, 오늘 몇 시까지 할 거냐? 7시 반까지 할 거야. 오늘 할 거 없잖아.
<laughs> 저희 어떻게 알아요?
네.
할 거 있어?
남자친구 만나러 갈 거.
남친 만나러? 아, 그럼 가야지. 그럼 인정해줄게. 가도 돼.
없어요.
이제 왔어요. 없을 줄 알고 말하는.
<laughs> 진짜 너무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남친이랑 약속한 거 깨면 안 돼, 지금. 맞아? 안 돼. 자, 이거를 미분하면 뭐지? 미분해봐. 아, 이게 문제가 뭐냐면, T 시각에서 이건데, 원점, 출발 후 다시 원점을 지나는 순간, 그럼 X의 위치가 언제? 다시 0일 때, 0일 때.
아, 네.
0일 때, X 위치가 0일 때. 그럼 뭔데? T 약분하면 T 빼기 2의 제곱 T야. 그럼 0일 때가 언제야? T가? 2일 때와 T가?
네.
0일 때인데, 출발할 때 빼고 언제야? 다시.
네.
2초일 때 0이지, 그지? 그때의 뭘 구하래? 그때의 속도를 구하라. 맞아? 그럼 미분하면 뭐죠? 미분하면 V야 T세제곱 마이너스 8T 플러스 4야. 그때 2일 때 속도니까 2 대입하면 돼. 2 대입하면 뭐야? 8 빼기 16 플러스 4니까 마이너스 4가 속도. 2일 때의 속도. 근데 2일 때 가속도 구하면 어때? 이걸 다시 또 미분하면 돼, 미분. 3t제곱 빼기 8 여기다가 2 대입하면 그게 2일 때 가속도가 되는 거야. 그렇게 알겠습니까? 자, 하나 풀어볼까? 몇 번이냐면 그 두 문제 다 풀어보자.